암막 커튼은 이렇게 플라스틱 커튼핀이 들어갑니다. 플라스틱 커튼핀을 다 꽂아서 보내드리고, 요 밑에 이렇게 단이 다 있죠. 이렇게 해서 세로 사이즈도 이렇게 단을 위치를 조정을 해가지고 조정이 가능한 커튼핀을 다 꽂아서 보내드립니다. 살짝살짝 펄이 들어간 부분들이 살짝살짝 더 비쳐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형태로 느껴질 수가 있고요. 지금 요 컬러가 아이보리 컬러입니다. 아이보리 컬러가 제일 밝은 형태의 아이보리 컬러라 가지고 화이트 홈 스타일링을 원하실 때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. 오르피안 아이보리 컬러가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시는 암막 커튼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형상기억 가공이 기본입니다. 형상가공 기억 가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샘플로 보여드리는 이런 것들 전부 다 민자 타입임에도 불구하고, 상단이 민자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힙니다. 그래서 가로 사이즈가 한 400cm 되는 공간이라면은 가로 사이즈 600cm로 주문하시게 되면 1.5배 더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정도로 주름 간격 유지해가지고 연출하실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